자, 첫 번째 경기입니다. 4주차 경기 1세트 변현제 선수와 이영한 선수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자, 경기는 시작이 됐는데요. 방금 전에 이제 맵을 띄웠지 않습니까? 가운데 있는 해골 모양.
네.
이 골드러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일단은 3인용 스타팅이 있고요.
예. 예.
3인용 맵이고요.
예.
그리고 약간 맵이 좀 신기한 게 이 양옆으로 해서 이동을 다 하면 모든 지역을 다 갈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미네랄을 클릭해서 정찰을 다 할 수도 있고, 또한 약간 이 가스로서 이 가스 그 중립 건물로서 막혀 있는데 그 건물을 깨게 되면 섬이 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선수들한테 물어보니까 약간 아웃사이더의 맵을 조금 변형시킨 듯한 느낌이라고 설명을 해주고요.
예. 예.
하나 재밌는 것이 이제 선수들이 이제 제가 물어봤습니다. 각자 이제 각 종족별로 이제 선수들한테 물어봤는데 아무래도 신맵이라 그런지 어떻냐, 너희 종족이 어떻냐, 테란 유저들한테 테란이 어떻냐, 저그 유저들한테 저그가 어떻냐 했을 때 모든 종족이 다 안 좋다고 했습니다.
예.
<laughs> 서로가,
<laughs> 그러면 좋은 거네.
그러니까 예, 테란 어때?
근데 늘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너무 뭐가 어쩌고저쩌고 안 좋아.
예.
저그 어때? 저그 어쩌고저쩌고 안 좋아. 토스 어때? 어쩌고저쩌고 안 좋아. 그래서 결국은 제가 이제 스스로 제가 게임을 좀 해보고, 예, 약간 분석을 해본, 예, 그런 느낌입니다.
예, 예.
야, 원래 신맵이 나오면은 자기 종족은 다 안 좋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저기 히드라님이 그러잖아요. 다 지들 불리하다 그러지. 그래가지고 뭔가 우리 쪽이 유리하게 좀 패치나 변화가 좀 수정이 좀 가해졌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네.
란데그르케이님, 철민형 화이팅 고맙습니다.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저그가 좋아. 근데 저그 맵이야 라고 하면은 이 맵이 퇴출될 수도 있고 다른 종족에 좋게 나올 수도
예. <laughs>
네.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좋아도 저그한테 좋아도 아, 저그는 이래서 안 좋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항상 징징거려야 돼요.
네.
네.
이승환은 노래 부르고 있죠. 아무튼, 예, 1경기 맞고요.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장의 추억님.
자, 변현제 선수가 지금 11렉, 11포지라는 흔히 말하는 생더블을 시도를 했거든요.
예. 예. 예.
이 11렉, 11포지가 두 가지를 좀 약간 배제한 게 있습니다. 첫 번째로 5드론, 그리고 9드론을 약간 좀 배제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오버풀이라든지 12풀, 예, 이런 거에는 상당히 좋은 출발을 보이는 거고, 그리고 지금같이 12 앞마당이면은 일단 빌드로서는 약간 좀 지고 들어가는 거는 있는데, 이렇게 3회 처리가 빨리 펴지는 걸 보면은 감으로 알 거예요.
네. 예.
네.
와, no spawning 3 hatchery.
No spawning.
완전히 사파들끼리 지금 난리 났네요.
그러니까 이영한 선수도 확실히 변현제 선수 사파라고 했지만 이영한도 만만치 않은 사파거든요.
예. 예.
저그 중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overlord로 상대가 땡 nexus인 걸 보자마자 나도 가만히 출발할 수는 없지.
막 집어던지죠. 예.
예, 바로 보여줍니다.
보통 no spawn이 3 hatchery를 해버리면은 larva가 많다는 장점이 있지만 tech tree가 엄청나게 느리거든요.
예.
그래서 변현제 선수가 이거를 확인을 하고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즉 tech tree를 빨리 올리다 보면은 이영한 선수의 선택이 아닌 강요로 히드라 계열의 유닛을 뽑아줘야 되거든요.
네. 예.
뭐 가만히 뭐 spore colony 짓고 드론만 생산을 한다 이러면은 또 프로토스도 가만히 안 내비둘 거고, 네, 프로토스의 이제 초고속 tech tree 그리고 뭐 corsair를 뭐 생각을 하고 있다면은 거기에 맞춰서 강제로 네, 뭐 3 hatchery 땡히드라가 강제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자, 아크로시즈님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로직님이 잘 분석해 주셨네. 사파와 마교의 대결이다. 자, 정의 구현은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해집니다.
네, 그리고 약간 맵의 특성을 좀 더 설명을 드리면 프로토스가 제3의 멀티, 2에서 3의 멀티를 가져가는 게 조금 용이합니다.
예.
아무래도 병력을 생산을 하지 않고 가스를 깨게 되면은 섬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corsair를 꾸준히 찍는다면 drop에 대한 어떤 그 적어도 리스크가 커서 이런 식으로 멀티를 먹는 데 있어서는 프로토스가 좀 좋다라는 평이 좀 있었거든요.
예. 예.
반면에 이영한 선수가 제가 오기 직전에 spawn 게임을 하는 걸 또 봤습니다. 예, 그랬더니 이영한 선수는 이 맵에서 그래도 drop을 하더라고요.
오, 예.
예, drop을 통해서 좀 풀어가는 이 경기를 보여줬는데 이번 경기는 또 어떻게 풀어갈지, 예, 포인트가 그쪽으로 잡힐 것 같습니다.
예. 야, 명당 잘 찾아냈네요.
아, 방파파질러.
예. 다음, 야, 3kill!
예.
아, 3kill까지?
네, 뭐 저글링 4기를 뽑았는데 3기를 죽이고 zealot이 죽었다.
예.
그럼 프로토스 이득이죠.
그렇죠.
네. 자, 그렇게 초반부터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자, 진입 경로.
네.
가스 assimilator 두 개가 있네요.
네, 보통 이제 유닛들은 돌아다니지를 못하지만 미네랄을 찍으면은 통관의 이제 일꾼 특성상 몰래 시리즈는 좀 불가능해 보이고요.
예. 예. 예.
그리고 corsair가 이제 상당히 빨리 나오니까 이영한 선수도 거기에 대한 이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렇겠죠.
예, 거기에 맞춰서 이제 변현제 선수가 그 다음 tech tree를 정해야 되는데, No spawn이 3 hatchery 특성상 드론이 엄청나게 많고 larva도 많다 보니까 dark 계열보다는 예, 이제 좀 발업 zealot으로 가닥을 잡아서 압박을 좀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자, 다시 한번 one zealot이 파병을 나와봤었던 양상이고요. 육저글링이 따라붙었습니다.
네, 변현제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귀찮게 이 probe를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저그의 어떤 움직임을 파악하는 모습도 있고, 지금처럼 이 위치에 pylon을 짓는다는 것은 여기 photon cannon 하나 짓고 지 assimilator를 깨버리면 섬이 돼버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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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세 번째 멀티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의 어떤 압박이 하나도 없어서 프로토스가 좀 부유하게 경기를 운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신map, 예.
Pylon의 위치가 좀 멀었던 걸로 Dark Templar를 저기서 생산해서 갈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게이트웨이
네.
네.
역시 프로토스 입장으로서 프로토스를 잘 아시고 계신 전태규 해설.
이게 변현제니까 가능한 거예요.
예.
<laughs> 네.
그렇죠.
네.
누가 저그 건물 옆에다가 게이트웨이, 전진 게이트라고 거기서 Dark Templar 뽑을 생각합니까?
예. 그리고 신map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발상이.
네, 변현제 선수라서 가능한 전략 같고, 일단은 타이밍 자체가 저렇게 Corsair가 빨리 떠버리면은 테크 트리가 느린 저그 입장에서는 Overlord를 본진에 웬만해서 안 내비두거든요.
예. 예.
왜? Corsair를 이제 Overlord 죽이기 위해서 모든 미네랄 멀티에 Hydra와 이제 Overlord들이 집중되어 있을 텐데 그거를 노린 Dark Templar, 이렇게 보입니다.
예. 자, 그리고 아래쪽에 또다시 하나의 pylon을 세우고 있는 변현제 선수. 일단 코어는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고요. Templar Archive 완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전태규 해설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빌드 선택이 굉장히 좀 재밌는 것이, 그러니까 맵의 포인트를 좀 잘 이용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보시면 다크를 찍고 corsair도 많이 안 찍어요. 그리고 corsair가 빠르기 때문에 overlord는 본진에 못 놓습니다. 다 썰리기 때문에.
자, 일단은 Dark Templar의 존재는 이 저글링 희생으로 알아차려서, 그리고 자, 이쪽을 썰기 시작하고 있는 Dark Templar.
예. 자, 일단 over 속업은 됐는데 저게 들어가서 드론을 썰어주는 것만으로도 저그한테는 압박이거든요.
자, 예. 예. 그렇겠죠.
예, 그러면서 동시에 아마 세 번째 넥서스를 좀 빨리 가져가려는 움직임을 갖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멀티태스킹이 굉장히 대단한 지금 변현제 선수 양쪽으로 다크를 보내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일단 이영한 선수 기지는 쑥대밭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Overlord를 막 당황해서 본진에 다
어라?
오!
보내고,
오! 이야, <laughs> 반응 보소.
야, 이거는 흐물거리는 거 보고 지금, 예.
예.
야, 반응 속도는 일단 엄청 빨랐어요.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제 앞마당에도 Dark Templar가 들어갈 텐데 그것까지 신경을 좀 써야 되는 이영한입니다.
자, 예.
자, 속업되어 있는 Overlord 일찌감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 돼요. 자, 난장판 난리가 날 거라고 했는데 일단 다크 히드라 썰고, 드론 썰고, 묻지마!
자,
나 들어갔을 거야!
이거 왜 드론이 지금 너무 많이 죽는데요?
그래, 예.
예.
어?
자, 10, 여기 1kill?
자, 이영한 선수가 조금 흔들립니다, 지금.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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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어어.
예.
자, 다크는 하나는 처리됐는데요. 다크가 도합 한 10마리를 죽은 것 같거든요. 아, 저기 다크래. 드론이?
예. 확실히 변현제 선수가 멀티태스킹이 <laughs> 정말 좋은 게, 예.
예. 자, 양쪽 다 관리한다는 얘기예요.
양쪽 다 흔들면서 지금 다크는 또 한 마리 도망갑니다, 살아서.
자, 그리고 또 새 다크가 들어옵니다. 여기 비었어요. Overlord 없어요.
그러니까 이영한 선수 입장에서도 이제 당황스러운 거죠. 보통 드랍이 올 타이밍은 아닌데 왜 내 본진에 다크가 있을까? 네.
골드러쉬니까.
네, 그런 맵의 이제 분석을 변현제 선수가 상당히 좀 잘해놨네요.
다크러쉬입니다, 이게 지금. 예. 야, 역시 시드를 배정받은 사람들은 아직 여유가 있잖아요. 16강까지 어서와 16강은 처음이지.
그렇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준비가, <laughs> 멀티태스킹.
아, 예. 일단, 예.
<laughs> 아이, 뭐, 예, 신경을, 지금 다크 신경 쓰는 게 훨씬 더 중요하죠.
자, 이러면서 혹시 넥서스 하나 더 워프를 했나요?
예.
예, 아직 워프는 안 했는데, 일단 변현제 선수의 그러면은 빌드 선택이 중요합니다.
예, 예.
게이트웨이를 더 늘려가지고 한방병력에 좀 더 집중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추가적인 이제 templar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가려는 선택을 할 것인지가 중요한데, 지금, 자, 이거 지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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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M이 400대이긴 한데,
예, 예, 자원이 갑자기 1000까지 올라가지고, 예, 저는 순간 멈춘 줄 알았습니다.
예. 예. 근데 probe 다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네네.
어딘가 지금 신경 쓰고 있었나 보죠.
변현제 선수는 이제 하나만 조심하면 돼요.
예.
overlord 속도업이 비정상적으로 빨리 된 거를 확인을 했었거든요.
예.
그렇다면은 드랍이 올 가능성이 엄청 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변현제 선수는 overlord 속업이 비정상적으로 일찍 됐으니까 드랍만 잘 방어를 하자는 이제 느낌으로 게임을 풀어나가면 이 경기를 잡을 것 같고, 이영한 선수도 일단 뒤가 없어요.
그렇죠.
이영한 선수도 피해를 보지 말아야 될 타이밍에 피해를 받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이렇게 무난하게 세 번째 가스멀티 먹고 물량 쏟아내면 답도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
예.
이영한 선수 입장에서는 드랍으로 엄청난 피해를 줘야 될 거고, 예.
저희가 탑승 지역이잖아요. 지금 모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이영한 선수는 이거에 어떻게 보면은 거의 사활을 걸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templar가 아까 3시인가 4시인가 나와서, 빠지네요.
근데, 자, 서로 엇갈리는 상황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밖으로.
이게 엇갈리면 저그가 좋아요.
예.
엇갈리면 저그가 좋습니다. 엇갈리면 안 돼요. 프로토스는 막아야 돼요.
자, 변현제 판단이 중요해요. 일단은 들어오는 건 봤어요.
자, 돌아오느냐? 돌아오느냐?
돌아오는지 갈 건지 빠르게 판단하는데,
갑니다. Go! 골드러쉬에, 자, go입니다. Go, go!
이게 엇갈리면은
아, 예.
예.
무조건 프로토스가 안 좋은 상황인 게 뭐냐면은 저그는 어떻게든지 저 병력을 강제로라도 막을 수는 있어요.
와.
예.
근데 프로토스는 주요 건물이 다 날아갑니다. 넥서스 날아가죠. 뭐 templar archive 날아가죠.
그렇죠!
다 날아가거든요.
아까 분명히 전투 해설이 중요한 거는 이영한 선수의 드랍만 맞지 않으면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자, lurker egg까지.
네, 저그는 억지로 이제 막힙니다. 이게 막히는데 프로토스는 종족 특성상 소수정의 유닛이 뭉치면 뭉칠수록 강한 종족인데, 예, 이렇게 유닛이 뿔뿔이 흩어져 있고 드랍에 이렇게 본진이 날아가 버린다.
생산 기반시설 다 무너지네요.
이러면 자원은 많아도, 예, 뭐 pylon이 다 막히고 뭐 넥서스 다 날아간 거면은 멀티 하나 깨진 효과와 게이트웨이까지 뭐 날아가고 막 그런다.
예.
그러면 유닛을 생산을 못해요.
그렇죠. 챔버로 또 심시티를 해가지고 못 들어가게 해놨고요. 아직까지 흰 점은 건물들을 생산 기반시설 다 깨고 있습니다.
와, 이영한 선수는 진짜, 예, 승부사입니다.
한방 태풍.
예, 승부사인 게, 진짜 휘둘리면서, 이거 변현제 선수가 좀 좋게 가져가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이 한 방을 통해서 주도권을 완전히 뺏어왔고요.
그렇죠.
변현제 선수는 지금 일단 본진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예.
생산할 수 있는 그 기반이 없어졌기 때문에, 예, 복구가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렇죠. 예. 신은 진짜 냈어요.
Lurker!
러커에 쫙쫙 15kill!
15kill!
이영한 선수가, 네, 이 와중에 또 lurker로 probe를 또 강제 어택해줬거든요.
16kill! 예.
야, 일단은 이영한 선수도 막기는 막았어요. 피해를 보긴 했지만 막긴 막았고, 피해 상황으로 보면은 일단 프로토스는 본진 자체가 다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당분간 변현제 선수의 이제 공격 유닛은 리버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제 손빠른 변현제 선수가 어떻게 할 것인지. 지금 게이트웨이는 상당히 많이 파괴됐거든요. 자, 리버 1.4, 리버 1.4!
아, 자.
터졌어요. Lurker 하나 더.
네, 일단은 그러니까 이영한 선수가 상대의 아픈 곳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해서 저 포토 왼쪽에 있는 라인 저거 하나만 제거해주고 lurker로서 일꾼을 잡아주는 모습까지 지금 이영한 선수가 완전히 주도권 잡아왔죠.
자, 일단은 피해 상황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죠. 프로토스는 게이트웨이가 지금 하나 정도로 파악되고 있고요. 나머지는 생산 기반 시설 다, 그리고 11시 반 쪽에 하나 있겠네.
자, 네. 이제는 복구 싸움인데, 저그만큼 복구가 빠른 종족은 없어요.
예.
예, 저그는 hatchery가 이제 자원 캐는 역할도 하지만 공격성 유닛 뽑는 역할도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프로토스 테란 같은 경우에는 자원을 캐는 건물 따로, 유닛 생산하는 건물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복구를 한다.
그렇죠.
그럼 저그는 그냥 드론만 채워놓으면은 자동적으로 복구가 완료됩니다. 하지만 프로토스는 건물 다시 올려야죠. 일꾼 다시 채워놔야죠. 아, 지금 복구해야 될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지금 복구 속도로 보면은 일단은 변현제 선수가 이영한 선수의 복구 속도를 못 쫓아갈 것 같고, 이제 이영한 선수는 복구를 해준 이후에 저 섬멀티 존재만 확인을 하고 섬멀티까지만 날려준다. 그러면은 거의 경기 가져오겠네요.
아, 이야, 예.
아, 이미 왔네요.
그러니까 이영한 선수가 틈을 안 줍니다.
예.
예, 지금 사실 그 앞마당 넥서스도 만약에 지켰으면 그래도 그나마 프로토스가 복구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힘을 많이 받을 수 있었는데 이영한 선수가 강제적으로 일단 앞마당 넥서스 날림과 동시에 본인은 굉장히 부유해지고, 예, 그런가 동시에 이제 lurker, 단 lurker 두 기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이걸 통해서 토스의 어떤 자원줄까지도 계속 건드려주는 모습이 확실히 태풍. 예, 병력이 꼭 많이 가야만 태풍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뭔가 옛날 그 제가 너무 아재티나는 것 같은 모르게 이미 와버린 드랍인데 슬퍼도 울지 말아요.
예, 지금 요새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받아줘, 태규야.
예.
<laughs> 제가 웬만한 거는 다 받아 넘기려고 그랬는데 지금 당황했습니다.
<laughs> 예.
저도 순간 당황해서
네, 이미 와버린. 네.
<laughs> 나훈아인가요, 남진인가요?
저도 가수까지 저 노래는 아는데, 예.
나훈아는 콘서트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KCM 나가라. <laughs> 예, 제가 나가면 누가 중계합니까? 자, 어쨌든 그래도 아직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 변현제 선수. 그리고 업그레이드 차이가 좀 난다라고 아까 이제 게임 연출이, 윤하결 게임 연출이 짚어줬는데 두 단계 차이 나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번에는 아무리 리버가 있다고 high templar 막나요?
자, templar 2개. 예. 근데 이게 사실상 일단은 프로토스 입장에서 무조건 막아야 되고, 무조건 막으면서 동시에 유닛 피해도 안 봐야 사실 2차 드랍에 대한 그 수비도 가능한데, 지금은 사실 이 정도면 2차 드랍이 왔을 때 막기가, 이것도, 예, 아직 정리가 안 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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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이제 2차 드랍이 가면은, 네,
3차.
예.
정리가 되겠네요. 바로.
자, 변현제 선수 정말 호기롭게 자신이 선공을 자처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드를 배정받은, 그러니까 이제 아마 AS에서 뭐 맞붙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좀 약간 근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어떤 상대에게 다음에 만났을 때 내가 끝까지, 예, 최선을 다하는 선수라는 걸 좀, 예, 보여줄 수도 있는 거죠.
예. 네네. 그죠, 그죠. 아, 폭풍이 잦아들질 않고 있네요. 태풍이.
지금 상황이 어느 정도로 힘드냐면 프로토스 인구수 카운트가 47인데 저그가 거의 80에 가깝거든요.
예. 그렇죠.
예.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이제 복구나 만회나 역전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점점점 낮아지고 있는데요. 리버가 그나마 또 터지고 GG! 자, 그렇습니다. 지금 그 김슬민 님이 태풍 토스전은 살아있네. 일단 자처했어요. 그래서 지명당했는데 이게 바로 RuPang KCM 종족 최강전의 재미있는 점입니다. 위너스 초이스에 의해서 선택권은 프로토스에게 있었고 변현제 선수는 자처, 저그, 골드러시까지 지명했습니다만 이영한 선수에 의해서 꺾였습니다.